안녕하세요, 김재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인적자원관리 그 세 번째 시간, 인적자원관리에 엄청난 사건이 있었습니다 라는 주제로 오늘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 테일러리즘이라는 패러다임이 오랫동안 지배했었다라는 말씀 드렸는데요. 그러고 나서 테일러리즘으로는 더 이상 생산성이 더 이상 높아지지 않더라라는 것들을 발견하게 됐다라는 말씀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바로 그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11년부터 1930년까지 테일러리즘이 굉장히 유행을 하게 되고요. 그러다가 생산성을 높이는데 재무적 보상만으로는 더 이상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확인하게 된 계기가 바로 웨스턴 일렉트릭사에서 진행한 호손 실험 연구입니다. 이것은 하버드 대학교의 메이오 교수님 그리고 레슬러버거 교수님의 그 팀에서 진행한 연구인데요. 당시에 전화기를 만들던 회사였던 웨스턴 일렉트릭사에서 어떻게 하면 생산성을 더 높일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연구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조명 밝기를 조절해 본다든지 다양한 시도를 해봤는데 생산성이 높아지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우연하게 발견하게 된 게 바로 계전기 조립 실험 연구였었어요. 이때까지만 해도 임금을 많이 받으면 생산성이 높을 거다, 반대로 임금이 낮으면 생산성이 낮을 것이다 라는 게 굉장히 지배적인 생각이었는데요. 또 그 당시만 해도 세계대전이라는 큰 일도 있었고, 또 전시로 인해서 노동력이 굉장히 부족하고 또 황폐화되어 있는 그러한 상황에서 인격 또는 인간성은 사실 존중받기가 좀 어려웠습니다. 조직이 또 회사가 사람보다는 직원보다는 우선이다 라는 게 지배적인 생각이었죠. 그러다가 이 실험에서 생산성을 높이는 아주 중요한 요소가 바로 작업 환경, 돈 이런 게 아니라 우호적인 환경이더라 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직장 내에서 친구들과의 관계 또는 비공식적인 그러한 모임이라든지 동호회라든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심리적 안정감을 얻게 되고, 이게 바로 생산성 향상으로 이어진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즉, 행복한 근로자가 생산성을 높여줄 수 있다라는 것들을 발견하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인간관계 운동, 이런 노동운동의 주된 테마가 되고요. 이것은 1960년대까지 지속되게 됩니다. 인적자원관리 측면에서는요, 직원의 motivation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된 중요한 계기가 되고요. 그러면서 조직 내에서 또 친구들의 관계 또는 그런 동호회라든지 다양한 집단에 대한 연구가 시작되게 되고요. 그러면서 이러한 집단을 이끄는 리더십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계기가 됩니다.
앞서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세계대전이라는 아주 큰 일이 있었죠. 전시라는 아주 극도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또 전쟁에 필요한 물자들을 생산하는데 빠르게 생산해야 되는데 필요한 많은 인력이 필요했었습니다. 그래서 적합한 인력을 선발하는 게 굉장히 중요했었죠. 그러다 보니까 심리검사가 발달을 하게 됩니다. 예, 다양한 심리검사가 이루어지게 되는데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IQ 검사, 지능검사였습니다. 예, 전쟁을 수행하는데 어떤 사람이 과연 우리가 필요한 업무를 잘 수행할 수 있을까, 궁금했던 거죠. 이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으로 지능검사가 발전하게 되고요. 또 이후에, 전쟁 이후에는 기업에서 사람을 채용하는데, 선발하는데 많이 활용했던 도구가 됩니다. 그러면서 또 인적자원관리 측면에서 굉장히 중요했던 것이 바로 1963년에 미국에서 인적자원관리와 관련된 법률이 제정된 게 아주 큰 사건이었고요. 이로 인해서 인적자원관리 활동이 법적 제재를 받는 계기가 됩니다. 예, 어떠십니까? 우리 인적자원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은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중요한 사건들이 계기로 해서 현재 인적자원관리 활동이 만들어지게 됐고요. 사실은 지금까지는 인적자원관리보다는 인사관리라는 관점에서 주로 업무를 해왔는데 인적자원관리라는 활동으로 전환하게 되는 큰 계기가 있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기업의 경쟁력인 사람을 자원으로 보는 그런 관점이 생기게 된 중요한 사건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